대전 둔산중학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1학년 2학기 기말고사 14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 문제는 대화가 가장 자연스러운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1번부터 5번까지 보시면 A와 B 두 사람으로 구성되어 있는 대화인데요. 네, 여기 보시면은 A가 질문을 하고 B가 대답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B가 얼마나 A의 질문에 적절하게 대답을 했는지가 대화의 자연스러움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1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 Why do you want to be a nurse? B. I like singing and dancing. 네, 여기서 보시면 이 부분은 적절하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A가 Why do you want to be a nurse? 왜 간호사가 되고 싶니? 라는 질문을 했는데 B가 I like singing and dancing. 간호사하고 연관이 없는 좋아하는 취미를 대답을 했기 때문이죠. 뭐 I like helping 이런 유형의 대답이 나와야 됐었겠죠. 그래서 1번은 틀렸습니다. 2번 What will you be when you grow up? B. I will be a movie theater. 네, 여기서도 대화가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A가 한 질문은 너가 나중에 커서 무엇이 되고 싶니? 라고 질문을 했으면 B가 되고 싶은 사람을 얘기해야 되겠죠. 그런데 I want to be a movie theater. Movie theater, 영화관이죠. 사람이 영화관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이거는 부적절한 장래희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틀렸고요. 3번 Are you good at math? 라고 A가 질문하자 B가 Yes, I am good at speaking English. 자, 이것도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A가 Are you good at math? 수학을 잘하니? 라고 얘기를 했으면 yes or no가 나오는 것은 맞지만 yes라고 대답을 했다면 math를 잘합니다. 라고 뒤에 부가 설명을 해주는 것이 적합하겠죠. 하지만 B라는 친구는 I'm good at speaking English라고 얘기를 했죠. Math와 speaking English는 전혀 관련이 없기 때문에 틀린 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4번은 A. What do you want to do in the future? B. I want to be a policeman. 네, 4번, 2번이랑 비슷하죠. 미래에 너는 뭐가 되고 싶니? 라고 A가 질문을 했더니 B가 I want to be a policeman. 저는 경찰관이 되고 싶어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 대화는 매우 자연스럽습니다. 네, 1, 2, 3과 비교했을 때 가장 자연스럽죠. 왜냐하면은 A가 장래희망을 물어봤기 때문에 B가 경찰이라는 장래희망, 직업을 얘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화는 매우 적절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3번, 4번이 정답이 되게 되겠고요. 네, 5번 한번 보시면 I want to travel to many countries. B. Great! You are good at computer games. 이 대화 역시 적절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A가 I want to travel to many countries. 여행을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더니 B가 그래, 너는 컴퓨터 게임을 좋아하잖니. 네, 컴퓨터 게임과 여행과는 아무런 연관성을 찾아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대화 역시 자연스럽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14번 문제에서 대화가 가장 자연스러운 것을 고르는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이런 문제를 풀 때에는 대답을 하는 입장에서 얼마나 질문에 적절하게 대답을 했는지가 답을 고르는 가장 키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문제 푸느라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15번 문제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